가요.
아.
야, 택배에서 부담 죽여.
택배에서? 너 누구야?
연준이.
<laughs> 너는
나
개웃기네.
연준아.
너 태연이.
태연이.
야, 다 달라.
야, 아,
제발.
아, 그거잖아. 지금 손 떨리시는 거 아니야?
연준아.
부들부들부들.
너 닉네임 뭐야? 아,
야, 근데 나 랜덤이야.
그냥 맞잖아.
아. 어, 저는 뭐냐?
너 야, 썸네일 만들자. 썸네일 만들자, 빨리.
차이 보소.
야, 이렇게, 이렇게.
차이 보소.
아,
이게 몇 개야?
야, 야, 잠깐만. 이제 까자.
당신들이 가세요.
왜?
나 그게 하나 더
아, 연준아.
내가
뭐야, 반대로 했어.
어, 미쳤나.
앨범은 상관이 없어.
아, 앨범은 상관이 없어, 뭐야.
포카만 있어.
포카.
아, 화이트. 아, 범규야! 범규야, 제발.
야, 이러다가 범규 너 이거 거지 이따가 범규 나오면 울려.
수빈아, 수빈아. 나 몰라.
어, 진짜. 와.
아, 제발. 아, 범규야. 수빈아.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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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게 딱 뽑으면 범규가
뒤돌고 수빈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셋이
일단 이것도 랜덤이고.
어.
아, 손 떨려. 잠시만. <laughs> 나 손 개떠는데?
수전증이세요?
잠시만. 얘네는 그냥. 야, 나 옷을 본 거 같아. 휴닝인데?
어?
옷을 본 거 같은데 휴닝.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잠깐만. 옷을 본 거 같은데 휴닝. 아, 진짜 제발. 아무 반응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야, 뒤집어놔줘. 거기 이름 있거든.
뒤집어.
뒤집어도. 아, 좀 조용히 해봐. 뒤집어도.
이거 뒤집어, 이거.
야, 뒤집어도 이름 있거든. 이름 좀 가려줘.
야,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어, 아니, 아니, 이렇게.
아, 얘로 가려, 얘로 가려. 자, 얘 이따, 이따. 아, 뭐.
야, 김.
야, 이거. AR 카드. 어, 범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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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규.
어, 너무 예쁘다.
어, 티민. 아, 태연이, 태연이, 태연이. 아, 제발. 근데 범규는 아니었던 것 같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야, 휴닝이야! 야, 휴닝이었잖아. 이거 옷이 휴닝이었어. 휴닝이 나왔어. 휴닝이 나왔어. 야, 휴닝이 풀 세트 아니야, 이 정도면?
그니까.
야, 이거 찐 풀 세트다. 이거 QR. 아, 미친. 아, 저.
구경 좀 하지. 어, 야. 너무 예뻐.
아,
야, 뒤에 휴닝이. 너무 예뻐. 아, 귀여워. 아, 귀엽고 예쁘고 다 했어, 얘네.
아, 범규야. 아, 그거 피는 게. 야, 미친.
이거 연준이 갈망이야. 이거 연준이 갈망이야. 이거 수빈이랑 연준이. 나 연준아 진짜 제발 너네 안 나오면 너네 효자인 거 나 다 알아. 너네 나올 거라고 믿어 나. 제발 제발.
안 나오면 울 듯.
연준아 수빈아.
야.
반응한 내서 손이 떨릴 것 같아. 아 이렇게 예쁘 연준아 제발. 야 우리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그 구성 내가 할게.
어, 예쁘다.
너네 너네 아무 반응하지 마 제발. 야 너무 반응하지 마 제발. 아무 말 하지 마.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어? 뒤집어. 아 반응하지 마.
야, 아니, 하지 마.
뒤집어놨어?
어, 진짜.
어, 이거
이거 심한 형들이래.
Postcard postcard.
뭐라고?
연준아!
진짜.
너 범규 아니야? 잠깐만 범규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연준이야 연준이야 연준이야.
연준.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있는데?
이 색깔은 수빈인데? 어 태연이네! 뭐야 다 못 맞추네. 야 맞추는 거 하나가 없는데? 딴가?
하나, 둘, 셋.
태연이 연준이 중복이야 중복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중복이야? 다르고 나서.
하나, 둘, 셋.
야, 너 이거 보자. 눈
야, 나 이거 갈망이었다고! 봐봐.
너 눈 있잖아. 야, 1.5배 커. 그러니까 너 이제 눈 커질라 앨범을 가면 될 것 같아. 이게 수빈일 것 같아. 이거, 나 이거 가자.
갑자기?
응. 이거야.
이거 좀 뜯어져 있다.
이거야.
연준아, 수빈아, 이거 Escape지? 어, Escape네. 아, 잠깐만, 이거. 아, 제발, 진짜 너네. 천천히.
앨범.
천천히 비벼야겠어. 천천히 비벼야겠어. 연준아, 수빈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이거 안 뜯었네.
아니. 나도 다 뜯어놓고. 진정해, 진정.
아, 제발.
어.
해줘, 해줘, 해줘. 야, 진짜 아무 반응하지 마, 제발. 진짜 반응하지 마. 귀도 막고 있으니까 제발 아무 반응하지 마. 아, 뒤집어 놨어, 뒤집어 놨어, 뒤집어 놨어, 뒤집어 놨어, 뒤집어 놨어, 뒤집어 놨어. 빨리 뒤집어, 빨리 뒤집어, 빨리 뒤집어.
아, 그래.
빨리 뒤집어.
됐어, 됐어.
됐어? 이래 됐어? 됐어, 됐어. 얘, 어? 어? 중복이잖아. 어, 태연이 아니야? 맞잖아.
갑자기
아, 이거 색깔이 다 다르거든, 멤버마다.
아까 너무
연준이, 연준이.
중복이야! 괜찮아.
중복.
아니, 포스트카드 중복은 괜찮아.
아이, 그래.
설마 이거 휴닝이겠어?
하나, 둘, 셋.
둘, 셋.
야, 이 정도면 휴닝이만 넣어주는 거 아니냐?
휴닝.
둘 다 휴닝이야. 너 얼굴 나올 거야? 이렇게 되면? 아, 제발. 아니, 왜? 왜 세 개가 휴닝.
휴닝이야, 세 개 다 세 개 다 휴닝이야.
하나, 둘, 셋. 아, 야, 중복.
중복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왜 이렇게 많아?
교환하면 돼, 교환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야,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 좀 아쉽네. 잠깐만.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이거
최근에 나왔어.
그래.
야,
나 여기 수빈 있다.
야, 범규가 한 번도 안 났어.
야, 다음번에 가.
야, 범규가 포스트 카드고 아예 OS 카드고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범규가? 여기 범규 있어야 되는데.
야, 수빈 못해졌어.
아니, 왜? 야, 이거 너무 웃긴데?
이거 다음에 다 같이 가셔야 돼요.
어, 맞아.
아니, 왜 설레지?
대리설렘,
계속 가면 돼.
아, 제발. 야, 조용히 해. 진짜 말하지 마. 반응하지 마.
이거 누가, 아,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진짜 반응하지 마, 제발. 너네 다 들리거든?
아니, 들린대.
아, 반응하지 말라고.
아, 나 진짜, 진짜, 진짜. 아직 이거 안 봤어.
제발 반응하지 마.
일단,
중복, 이거 중복 아니야?
네, 중복이에요.
왜 그러지, 나한테? 너 범규 중복인데? 잠깐만. 야, 이거 휴닝이지? 휴닝이 아니야?
아, 빨리.
어, 태연이. 어, 중복 아니야?
나왔지 않아?
야, 아까 할 때 나왔는데요?
이걸 기대해.
범규야? 아, 아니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지가 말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하나, 둘, 셋.
OS부터 깔 거야.
안녕 친구들아.
어! 야, 진짜.
귀여워, 진짜.
OS는 솔직히 누구나 상관없기 때문에.
하나, 둘, 셋. 휴닝이 너무 많이 나와.
야, 네 개나 휴닝.
야, 너는 너였으면 좋았겠다.
아, 중복이야, 왜?
얘 울어, 얘.
봐봐, 내가 전에 말했잖아. 나오라고 하는 이 멤버들 절대 안 나올 거야.
범규야!
수빈이가 한 명만 나왔잖아.
이게 뭐야!
범규 선수 입장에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아, 개빡쳐. 아니야, 아니야, 이뻐, 이뻐, 얘들아, 이뻐. 아니야. 아, 화이트 까, 화이트. 야, 너 범규 나오면 나랑 제발 교환해줘라. 이게 뭐야. 아, 제발 범규.
범규.
야, 진짜 범규야, 너! 범규야!
야, 왜 나 거꾸로.
부적 가라고.
터지겠다.
진짜 이번엔 마음의 안정을 시키고.
안녕.
연준아. 범규랑 연준. 연준이야. 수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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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빈. 수빈, 수빈.
잠시만요.
아, 조용히 해.
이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야, 야, 나 깐다. 야, 나 마지막 앨범이다. 마지막.
뭐야, 도망가는 거야?
마지막
아니, 아니, 아니. 앨범깡이야.
미친.
아, 봐버렸다. 아, 왜?
포카를?
아니, 그 포스터.
아, 뭐야. 괜찮아, 봐봐.
순간 신중한
제발, 범규야, 수빈아.
야, 여기다, 여기다. 제발, 진짜 여기.
아, 야, 조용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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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앨범.
영상을 찍겠다고 그러고 있냐?
아, 조용히 해.
세연아, 뒤집을게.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이름 가려, 이름 가려, 이름 가려.
일단 이거.
야, 내 것도 좀 봐줘. 야, 범규야. 아니, 아니, 아니.
됐어? 아,
야, 내 것도 봐줘. 태연이랑 한꺼번에 갈 거야.
알았어.
아, 제발. 범규야, 수빈아, 범규야, 수빈아, 범규야, 수빈아, 범규야, 수빈아, 범규야, 수빈아, 범규야, 수빈아.
아유.
거기 있지, 거기 있지, 거기 있지.
됐어, 됐어, 됐어.
거기 있지, 거기 있지.
팀 해가지고.
야, 잠깐만, 잠깐만. 버스 카드. 아, 야, 잠깐만. 나 이거 불기 안 돼? 야, 나 좀 불기 안 돼? 야, 잠시만.
아니, 봐봐.
아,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버스!
아니, 아니, 일단 봐봐.
아니, 봐봐, 일단
봐봐. 동시에, 동시에, 어디서
어, 휴닝이야, 이거. 휴닝이야, 휴닝이야, 휴닝이야.
휴닝이야.
야, 이거 휴닝작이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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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야, 잠깐만. 내가 좀.
아, 야, 내가 굴티까지 했다고.
나 지금, 야, 씨발, 야, 중복 존나 파티야.
야, 이거 봐봐.
야, 이게 대박이다, 이거.
빨리 까.
아, 빨리 까. 하나, OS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드디어 나왔네. 야, OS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이게 대망의 순간이다. 하나, 둘, 셋.
와씨, 정말.
야, 연준이 포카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김태선이랑 3대1 졌다고.
하나 남았는데? 하나 남았는데?
아, 뭐 범규를 왜 비벼? 범규 왜 비벼? 아, 수빈아, 연준아. 수빈아, 연준아, 제발.
야,
근데 이게 아직도 커지면 어떡해? 아, 제발.
아, MP3 오.
야, 너 내려놔, 너 내려놔. 야, 부정 너무 잘 통하는 거 아니야? 야, 이분만. 아, 이거 휴닝, 휴닝 팬이잖아. 야, 휴닝 제일 싫어.
그다음 차이가 강편이야.
모르겠어, 그거는.
진짜 제발.
야, 이번에는.
어, 어떡해.
누구야, 누구야, 어떤 새끼야?
뭐야?
아, 몰라, 나도.
뭐야?
해. 미안해, 괜찮아. 미안해. 어차피 내 거야, 괜찮아.
아, 빨리 끝내봐, 정리좀.
아, 제발.
이거 우리
아, 이상호가 잘하니까 이상호 건져내야 되겠다.
야, 포스카드 보자. 하나, 둘, 셋. 중복이야, 중복이야, 중복이야. 야, 그냥 나오기 너무 예뻐가지고.
너 두 개니까 중복 아니겠지?
나
빨리.
야, 넌 중복이 없겠지, 당연히.
그건 그렇지.
OST랑 중복 있겠지.
내 노빠꾸로 그냥 들어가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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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돈이 파란색이다! 태연이다!
잠깐만, 이게 왜 똑같니?
돈이 파란색이다! 돈이 파란색이다! 태연이다!
야, 돈은
아, 태연이야!
아, 이거 두 개가 왜 똑같냐, 모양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이거. 아, 미안. 나 왜 가져가는 것마다.
난 민영이
아니, 어떻게 알아, 내가?
됐다, 됐다, 이거.
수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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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빈이! 와, 이거 존나 예뻐. 잠깐만, 잠깐만. OS 카드, OS 카드 누구냐? 하나, 둘, 셋. 야, 최선을. 야, 이 세상이 나를 왕따시켜요. 야! 야, 야, 장난해? 장난해? 야, 너 진짜 장난해? 효닝아! 야, 너 진짜 효닝아, 그만 나와도 되긴 하는데 미안해, 사랑해. 야, 야, 너 왜 두 개야?
못 잡는
야, 회사의 실수.
어, 대박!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왜 두 개야? 근데 왜 두 개야? 방금 두 개였어?
와, 미친.
뭐야? 아니, 아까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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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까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야, 야, 그거 똑같은 거야. 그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어, 태연이라고? 어? 뭐야? 야, 뭐야?
책상을 두드리고 고함을 지르고 횡설수설하다 느닷없이 대성통곡을 합니다.
この世の中をこの
나 태연이 또.
아,
나 그 와중에 태연이 나왔는데? 아, 진짜.
아니, 왜 형이 거기서 나와?
태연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고스라니.
내 자리 앉았다.
야, 뭐야, 진짜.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휴닝이, 야, 이거 휴닝이랑 바꿔주라, 제발. 이게 뭐야?
나 이렇게 못 살아!